아, 회장님! 다 봤죠? 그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해요? 샤워를 마치고 까운만 입고 나온 마광숙이 병실 안에 있던 한동석 회장을 보고 깜짝 놀라며 입을 막고 소리를 쳤습니다. 한동석 회장도 그 광경을 보고 깜짝 놀라며 뒷걸음치다 뒤에 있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고 맙니다. 아니, 그게 아무리 노크를 하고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으니 혹시나 걱정되어서 들어왔죠. 죄송해요. 저도 놀랐어요. 얼른 나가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식판은 찾았으니 가져갈게요. 정말 미안해요. 진짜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렇게 한동석 회장은 서둘러 그 자리를 벗어나 자기 병실로 돌아갔습니다. 병실로 돌아온 한동석은 당혹스러움에 한동안 심장이 진정되지 않았습니다. 잠시 후 병실 노크 소리가 들립니다. 옆 호실 마광숙이 왔습니다. 회장님, 제가 너무 크게 소리를 쳐서 회장님이 많이 놀라신 것 같아서 왔어요. 마광숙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해맑게 웃으며.